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제품은 따로 큰 제품은 아니에요. 큰 제품은 아닌데 진짜 이거는 있어야 되는 제품. 그래서 내가 소개를 할 겁니다. 어떤 거냐면 이런 플레이트를 쓰잖아요. 이런 플레이트를 써요. 예, 양쪽으로 쓰다가 뭐 한쪽으로 쓰다가 딴 쪽으로 끼워 쓰다가 하는데 이거를 쓰다가 나사가 빠졌어. 잊어먹었어. 어떻게 해야 돼? 그럴 때 제일 난감하잖아요. 솔직히 계속 써야 되는데. 그럴 때 에스엘알샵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플레이트 나사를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총 13가지의 플레이트 나사가 다 나오는데요. 거기에 보시면 어느 한 제품을 쳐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그 높이라든지 길이라든지 두께라든지 다 나오니까 그냥 편하게 원래 쓰셨던 거 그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그런 팁이 있어요. 솔직히 이거 하나, 이 나사 하나 잊어먹었다고 플레이트를 새로 살 수는 없으니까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플레이트 나사가 총 무려 13가지입니다. 13가지니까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laughs> 영상을 촬영했는데, 저도 사용하다 보니까 플레이트를 사용하다 보니까 나사 잃어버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걸 플레이트를 다시 사자니 그렇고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으니까 에스엘알샵 홈페이지에 가서 한번 봐보세요. 아시겠죠? 이상으로 호루스벤누 카메라 삼각대 플레이트 4분의 1인치 나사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렸고요. 다른 나사도 있고 다른 제품도 다른 플레이트도 다 많이 있으니까 한번 에스엘알샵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